그 다음에 과세 방법은 뭘까? 네 번째, 다음 옆에 페이지 갑니다. 첫째, 종합과세는 6가지는 1년 결산해서 묶어서 하는 것이 종합과세고, 그 다음에 분류는 1년 결산을 하더라도 비교적 자주 발생하지 않는 퇴직금과 양도소득은 따로 종류를 분류하여 양도소득세, 퇴직소득세 종목을 독립시키겠다. 그 다음에 종합소득에 들어가면서도 1년 결산하지 않고 미리 세금을 떼고 종결하는, 특별히 1년 결산 절차가 필요 없는 그런 것을 우리는 무슨 과세소득이다? 분리과세소득이다. 은행 이자 같은 것도 조금 받는 것들은 분리과세 해줘요. 그래서 은행에서 이자 받을 때 적금을 탈 때 이자 나오잖아요. 쓱 한번 물어봐요, 직원한테. 정산을 하면서 여기에 적금 이자는 분리과세 되는 거 맞죠? 그러면 놀래요. 어떻게 알았지 하고. 좀 더 친절을 베풀 겁니다. 아는 것이 힘입니다. 아는 게 힘이에요. 그 다음 밑에 신고주의 확정이다. 납세의무자 스스로가 뭐한다? 신고하는 것이다. 소득을 예측할 수 없는데 소득을 알아서 그들이 계산해 주나 그럴 수는 없다. 두 번째, 소득세 납세의무자. 납세의무자는 두 번째 밑줄 긋겠습니다. 소득이 있는 개인과, 개인은 곧 거주자, 우리나라 거주자 비거주자 사람들을 개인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학교 동창회 같은 조직이나 애공회 이런 조직은 법인이 아닌 단체들을 개인으로 간주한 의제도 있다. 그리고 다시 개인은 거주자와 뭐로 있다? 비거주자로 구분해 볼 수 있다. 그럼 밑에 거주자는 누구요? 우리나라에 주소가 있는 사람은 다 거주자예요. 그럼 주소는 없어도 183일 이상 출입국 관리국에다가 신고하고 국내 영토에서 경제활동을 하고 있다면 거주자로 보는 겁니다. 그 밖에 사람을 다 비거주자다.
그럼 넘기시고 소득세 기본세율이 어떻게 됩니까? 이 소득세 기본세율은 간단해요. 과세표준이 6%부터 시작해서 1200만 원 이하는 6%에서 최고 7단계 42%까지 올라가요. 그럼 과연 여러분들의 연봉이 6억 받는다. 소득이 연봉 소득이 6억이면 맨 끝에 번으로 가야 돼요. 5억까지는 1억 7,460만 원 끊어주고 만약에 6억이면 1억 넘어간 거 있죠. 그거는 다시 넘어간 건 42% 계산해서 앞에 금액에 더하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중개업 하셔서 요 정도 세금 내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럼 중개업 그거 하나만 하고 있다면 5억이 넘어가려면 어느 정도 수입을 올려야 할까? 월. 바로 5억이 되려면 월 중개 수수료가 어느 정도냐? 한 1억 2천 정도는 나와야 돼. 수수료가 1억만 잡자. 그냥 1억을 잡을 때 한 그 정도 나올 거예요. 1억 잡으면 1년이면 12억 맞죠? 수수료. 운영 경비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경비 빼고 남은 순수한 것이 얼마? 5억이 넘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머지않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 다음 그 밑에 소득세의 구분 보겠습니다. 소득세의 구분은 그런 식으로 소득의 종류를 1년 바리바리 결산하라. 그것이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퇴직, 양도 이렇게 1년 결산해서 6가지는 종합소득으로 합쳐서 종합소득세 내주시고 2개는 분류하라. 양도소득세와 퇴직소득세는 분류하여 양도소득세, 퇴직소득세를 내라. 그럼 박스 세 번째 칸에 사업소득이라는 것이 있어요. 사업자. 이 사업은 5만 가지가 넘습니다. 그 중에서 부동산 매매사업, 임대사업, 집을 지어서 분양하는 무슨 업? 주택개발 공급사업들, 기타 사업들. 이 부동산업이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사업자 등록을 할 때 잘해야 돼요. 사업자 등록 신청할 때 토지나 건물을 임대업을 하겠다라고 세무서에 가실 때는 무슨 사업자 등록? 임대 사업자 등록하셔야 되고, 상가 지어서 분양을 하는 것을 업으로 하겠다는 것은 뭐예요? 매매 사업자 등록해야 되고, 그 다음에 주택을 지어서 분양하을 업으로 하겠다. 이런 사람들은 무슨 업자 등록한다? 주택 개발 공급 사업. 업종 등록이 이렇게 구분된다는 거예요.
그럼 밑에 다시 이제 도표 밑에 가시면 임대사업은 밑줄 그으시고 임대한 것을 업으로 하는 걸 임대사업이고, 두 번째 매매사업은 상가 지어서 분양하는 이런 업종을 말하고, 그 다음에 509페이지 가시면 주거용 건물 개발 공급업 나와 있죠. 거기다 밑줄 그어봐요. 밑줄 긋고 괄호에도 밑줄 그어요. 주택 신축 판매업. 주택을 지어서 분양 판매한 업을 말합니다. 업종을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챕터 3번 양도소득세 거기다가 밑줄 그으시고 이제 우리가 그걸 공부할 거예요. 그 양도소득세에다 밑줄 긋고 별표를 몇 개를 해두시느냐, 본인의 나이수만큼 해주세요. 큰 별 하나를 10개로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중요합니다. 우리 앞에 계신 분은 자녀 나이수 말고요. 본인 나이수로 좀 해주세요. 정확한 개수를 맞춰서요. 자, 그럼 이제 챕터 3로 가겠습니다. 자, 양도소득세 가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슬슬 마지막 세금이 등용되네요. 첫째, 양도소득세 의의 개념을 잡고, 그 다음에 과세의 요건을 잡고, 세 번째, 납세 절차를 진행할 거예요. 양도소득세 의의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양도소득세는요. 첫째, 국가는 그럼 국가에서 양도소득세를 주체하니까 얘는 국세고, 관할이 지자체가 아니라 어디가 된다? 세무서가 됩니다. 그럼 관할 세무서장은 어떻게 하자겠다는 것인가? 두 번째, 부동산 등을 양도한 경우에 부동산 등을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부동산 등을 양도하였다. 여기서 양도하는 것은 매매업자가 아니고 투자 목적인 부동산을 일시적으로 양도하였다. 그럼 일시적 양도를 통하여 바로 세 번째, 이로 인하여 발생한 양도소득을 가지고 세금을 과세할 것이다. 그럼 팔았을 때 소득이 없다면 과세가 되고 안 되고? 안 됩니다. 소득이 있어야 내는 거예요. 그러면 양도소득은 그 소득자 그 개인 개인 세금을 자에게 부과하겠다. 그런데 이때 양도소득세 부과를 할 때 주의사항이 또 뭔가? 양도소득세는 역시 건건이 과세한다? 아니면 기간 결산하는 것이다.
아, 지금 또 껌껌이 하셨죠? 아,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예. 장난으로 하신 거죠? 농담이라고 믿겠습니다. 농담 맞죠? 네, 농담으로. 기간과세하겠다. 그래서 양도소득을 과세 기간을 단위로 해서 다섯 번째 부과징수한다. 부과 걷어가겠다. 방법은 신고주의 원칙이죠. 납세의무자가 소득을 신고하는 것이지. 이걸 갖다가 과세관청이 얼마 남을 것 같은데 내라 이런 건 아니라 이거예요. 그래서 1년 결산을 해서 과세관청에서 바로 신고하는 것으로 해서 바로 신고지로 확정해서 납세의무자가 스스로 신고하고 납부하는 세금을 말합니다. 그럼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의의예요. 그럼 일단은 그럼 의의가 끝났으니까 밑줄 한번 그어보고 진행해 볼까요? 509페이지. 1. 국세내 밑줄 그으시고, 두 번째 양도소득세는 종합소득에 합치는 겁니까? 아니면 따로 종류를 줄기를 나눕니까? 그래서 분류과세한다. 종합소득으로 안 간다 이 소리예요. 절대로 종합으로 가면 안 됩니다. 이거 분류과세입니다. 이거 분류과세 이거 종류를 나누는 거예요. 또 분리랑 헷갈리면 안 돼요. 종합으로 갈 것이 1년 결산하지 않고 종합인데 1년 결산하지 않고 건건이 끝내버리겠다가 분리과세고, 종류를 나눠서 1년 결산한다. 이것을 뭐예요? 분류란 말이에요. 분류. 그 다음에 기간과세. 네 번째 무슨 주의 확정? 신고주의 확정이다. 납세의무자가 신고한 것으로 확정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칠판 보시고, 그럼 이제 과세 요건을 공부하자. 하나하나씩 뜯어가 보자. 과세 요건 중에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무슨 대상? 과세 대상에 대해서. 무엇이든지 과세 대상부터 잡아야지. 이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은 다른 거 아닙니다. 첫째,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은 첫 번째가 뭐냐? 법률이 규정한 법입니다. 아무거나 팔면 안 돼요. 법에서 규정한 물건을 양도하여 얻은 소득을 가지고 과세 대상으로 한다, 이렇게 정해진 거예요. 그럼 법에 규정한 물건이야만 되고 그로 인한 소득이 발생해야 돼요. 그럼 도대체 양도소득이란 소득은 어떤 계산 과정으로 나옵니까? 소득은 제일 먼저 어떤 한 개 물건이라면 한 개의 물건의 소득은 이런 식으로 구하고 나온 소득은 1년치를 나중에 합칠 거예요. 그럼 합치기 전에 각계 각계 소득은 어떻게 구하느냐? 어렵지 않게 구해 주셔야 됩니다. 소득을 구할 때는요. 첫 번째, 당신이 이 물건을 얼마에 팔았는가? 판매 가격이 먼저 나와야 돼요. 그래서 판 가격이 양도가액이라고 합니다. 다시 무슨 가액이요? 양도가액이라 그래요. 그러면 가령 예를 들어서 양도가액이 내가 바로 아파트를 한 몇 년 갖고 있다가 10억에 팔았다. 이 판매 가격이 양도가격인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양도소득세는 소득 가지고 매긴다 그랬어요? 판매 가격 가지고 매긴다 그랬어요? 우리 지금 계속 하는 게 소득세 아니에요 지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소득! 양도 가격 가지고 세금 내라, 소득 가지고 내라. 그러면 10억에 판 것은 판매 가격이지 소득은 아니잖아. 그죠? 그럼 뭔가를 빼기는 빼야 돼, 안 빼야 돼? 빼야지, 빼야지. 그래서 양도 가격이 10억에 팔았다면 마이너스, 여기에서 빼줄 것이 있다 이거예요. 마이너스. 뺄 게 뭐냐? 한마디로 요 양도한 자산에 대한 필요 경비를 빼달라. 필요 경비 빼달라. 그러면 도대체 필요 경비가 뭡니까? 제일 먼저 생각해봐요. 아파트 10억에 팔았다면 과거에 사온 가격이 있을까 없을까? 사온 가격이 볼 게 뭐 있어? 취득가액이지. 다시 무슨 가액? 취득가액. 그럼 만약에 6억에 내가 분양받거나 사왔다면 취득가격이 얼마? 6억. 그럼 6억짜리 10억에 팔았다면 얼마 남았어요? 4억 남는 게 그게 이익금 아니냐고. 그걸 기초로 해서 세금 매기는 게 양도소득세라고요. 그러면 저한테 이제 양도소득세 문의를 할 때는 선생님 얼마에 샀는데 얼마에 팔았습니다. 이런 걸 얘기해 줘야 제가 세금을 개략적으로 가르쳐 드린다고. 근데 질문 오면은요, 제가 기절할 질문을 받아요. 내 집 팔 건데 양도세 얼마 나와요? 그거의 끝이야. 그럼 나는 뭐라고 얘기해야 돼?
머리에 열이 나 안 나? 그런 질문 받을 때. 근데 저는 열이 다 나버려가지고 날 열도 없어요 이제. 네, 모든 열은 체온에 저장 중입니다. 체격에. 그럼 이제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았는지를 가르쳐 줘야 돼. 그러면 6억에 사왔다 그러면 10억에 6억 빼면 4억이 남겠지. 그러나 이것으로 소득이 되는 것은 아니야. 뭐냐? 또 우리가 이제 아파트도 여러 번 사고 판 사람들은 이 사건을 일으키질 않아요. 꼭 처음 아파트 첫 분양 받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처음에 입주하면서 저 집 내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분양받았다 또는 샀다. 마음은 뭐냐? 내가 저 아파트에서 나는 이제 뼈를 묻겠다. 뭐를 묻겠다고? 그 소리는 뭐예요? 평생 살겠다 이거 아니냐고. 그리고 딱 3년 지난 마음에 변심이 생겨 안 생겨? 근데 변심 생기기 전에 뼈를 묻겠다고 그 아파트에 들어가자마자 제일 먼저 뜯어고치기 시작합니다. 첫째, 발코니 확장해 안 해? 그 다음에 발코니 확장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안에 쉴 데 없이 애 넘어지면 머리통 다 깨지라고 대리석 갖다 세리 붙여 안 붙여? 응? 그 대리석 붙이면 애 넘어지면 머리통 깨지고 잘 미끄러지고 그걸 왜 넣는지 모르겠어요. 소위 인테리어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인테리어. 그리고 샤쉬도 웬만하면 센 걸로 안 센 걸로? 센 걸로 해서 어차피 달아놓으면 똑같은 건데. 그래서 각종 재투자 설비가 들어간다고 이게. 그럼 우리가 취득한 다음에 재투자 설비 지출을 우리는 자본적 지출이라 그래요. 다시 무슨 적 지출? 자본적 지출. 자산의 본래의 가치를 높이는 지출. 관리 유지 비용이 아니라 자산의 가치를 높이는 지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코니도 확장하고 그다음에 샤시도 넣고 대리석 막 그냥 세리 갖다 넣고, 응? 그래가지고 자본적 지출이 한 8천만 원 들어갔대. 많이 투자했네. 그리고 이제 팔 때 들어가는 양도 비용이 있을까 없을까? 중개 수수료 안 줘요? 줘야죠. 수수료 줘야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공인중개사 지금 공부하고 계시니까 여러분은 공인중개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공인준비사 아니에요? 준비사는 맞잖아요. 이 준비사 하는 동안에 중개 물건이 있으면 중개 물건에서 중개만 사고 할 때는 제발 수수료 좀 깎지 마세요. 여러분 미래 여러분 직업이요 그게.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달란 대로 바로 물론 과다 징수는 하지 않겠지요. 그러면 조용히 조용히 그냥 받을 수 있는 거 얘기해 주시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얼만데요? 그쪽에서 얘기했는데 거기서 싸우고 있더라고. 뭐 내내 만에. 그러지 마시고 미래에 여러분들의 가야 할 길들이니까 바로 잘 해주세요. 그럼 이제 양도 비용이 얼마냐? 양도 비용은 한 2천 정도 들어갔다. 수수료 다 해서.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봤더니 6억과 8천과 2천의 자본적 지출과 양도 비용까지 해서 총 얼마가 들어간 거예요? 7억이 원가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10억에서 얼마를 빼주면 7억을 빼주면 니꼬로 요것을 뭐라고 하느냐? 팔아서 생긴 이익금이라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양도 차익이다 이렇게 불러주는 거예요. 차익. 근데 양도 차익이다. 금액 계산해 보니까 대충 양도 차익이 얼마 나왔어요? 3억 정도 나왔네. 그러면 3억의 양도 차익이 나왔을 때는 요 양도 차익을 가지고 바로 양도 소득이라 그러면 안 됩니다. 양도소득세는 비교적 보유기간이 길어요? 안 길어요? 길지요. 그죠? 그러면 4, 5년 갖고 있다가 부동산을 지금 팔면 그 4, 5년간에 걸쳐서 부동산에 대한 수요와 공급의 차이로 인한 가격 상승도 있겠지만 그 중에서 기본적으로 물가 상승에 대한 화폐가치 하락분도 있다 없다? 있다는 거죠. 화폐가치 하락분이요. 네, 그래요. 그러면 이 보유 기간 중에 이 양도차익 3억 가지고 다 세금 계산에 들어가면은 투자한 원금에 대한 자본 잠식이 일어난다 이거예요. 잠식은 화폐가치 질적 하락으로 화폐는 숫자는 남으나 바로 실질적으로는 뭐예요? 체감하는 것은 뭐예요? 마이너스라 이거지. 그런 부분이 개입되니까 양도 차익에서 다음을 제거해 주자. 뭘 제거해 주는 것인가? 바로 오랜 기간 보유한 사람들을 위해서 장기 보유자만, 단기 보유자는 안 되고 길쭉한 공제를 해줘요. 장기 보유자에 대해서 장기 보유한 사람들 특별히 우대해서 그 양도 차익에서 공제해주자. 이것을 우리는 장기보유 특별공제입니다. 다시 무슨 보유 특별공제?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 장기보유는요, 적어도 3년 이상 보유해야만이 부동산 같은 건 공제해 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부동산을 만약에 내가 10년 갖고 있었다면, 몇 년? 10년을 갖고 있었다면 연 2%씩 해주는 거니까 10년이면 몇 프로? 20%를 빼주겠다는 거예요. 유리. 그러면 10년에 1년에 2%씩이니까 바로 3년 이상짜리를 해주되 10년을 갖고 있다면 바로 3억에서 2% 해주면 3, 2, 6 얼마? 6천만 원을 빼준다 이 말이에요. 얼마를 빼준다? 6천만. 그러면 장특공제는 큰 거예요? 안 큰 거예요? 큰 거지요. 20%씩 빼준다는데 10년이면. 그러면 장특공제 빼놓은 나머지 이제 3억에서 6천만 원을 뺀 나머지를 우린 뭐라고 하느냐? 양도소득이다. 다시 무슨 소득이다? 양도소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3억에서 6천 빼면 얼마가 남는다? 2억 4천. 이것을 우린 양도소득이라고 한다. 이거 1년치예요? 바로 하나의 물건이에요. 한 개의 물건이지. 또 팔았다면 또 계산을 해서 소득을 구해야 되고. 그래서 소득이 여러 개가 있으면 묶어서 1년치 결산해서 신고에 들어간다. 아니면 각계각계 신고한다. 또 각계각계 누가 또 나왔습니까? 어떤 분이? 소득은 합친다 그랬어요? 안 합친다 그랬어요? 양도소득세 1년치 합치라 그랬잖아요. 나 지금 이거 여러 개 구한 거예요? 한 개 구한 거예요? 하나의 물건에 이렇게 소득이 나왔으면 그거 하고 또 다른 거 팔았으면 또 소득이 나올 거 아니냐고. 또 다른 거 또 팔았으면 또 나오겠지. 그래서 이것을 1년 묶어서 소득입니다 신고하라니까. 그러면 신고소득은 각계로 한다? 아니면 소득 있으면 더해서 들어간다? 무슨 소득만? 양도소득만. 이해하셨습니까? 그럼 하나밖에 없으면 하나만 하고 두 개 있으면, 세 개 있으면 그래요. 세 개 더 하라고. 10개 있으면, 50개 있으면 그래. 또 틀릴까 한 번 더 할게. 100개 있으면 100개 더해서 신고하라고. 그럼 일단은 양도소득은 개별적으로 일단 각계각계 계산하고 안 하고 하고, 신고소득은 뭐 한다? 합쳐서 들어간다는 걸 잊지 마시라 이 말이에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럼 이렇게 해서 양도소득 계산 과정을 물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보시고요. 그러면 법률이 규정한 물건을 팔아서 얻은 소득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어떤 물건을 팔았을 때 양도세를 냅니까? 이 양도소득세는 세 가지 물건이 있어요. 종류가 세 가지예요. 품종이 세 개라고요. 첫째가 1. 부동산 관련이 있고, 부동산이라 그랬어요. 부동산 관련 자산이라 그랬어요. 자산 물건이에요. 부동산이라 그래서 부동산 관련이라 그랬어요. 그럼 부동산도 있지만 유사 부동산도 있다 없다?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주식 관련이 있습니다. 주식 관련 자산도 있다고요. 그럼 주식에 관련된 자산도 양도세를 내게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파생상품 자산도 있습니다. 이 주식은 그냥 주식은 알겠고 파생상품은 뭐냐고요? 다른 거 아니에요. 파생상품은 이런 것들이에요. 지금 현재 제가 설명 중이니까 책 찾지 마시고 그대로 집중해 주세요. 전 좀 여러분들과 눈에 마주쳐가면서 집중력을 지금 키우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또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어디 도망갈까 봐 책 찾아가면서 줄을 긋고 좀 있다가 박박 긋습니다. 그을 때 이거 보고 이거 볼 때 긋고 있고 반대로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동화 중에서 청개구리 알지요? 그죠? 청개구리 중개사 아직 땄을까 안 땄을까? 아직 안 따고 있어요. 응? 청개구리 알잖아요, 전부 다. 너 공부 열심히 해라. 말 들으면 꼭 반대로 했어요? 안 반대로 했어요? 그다음 비 올 때도 중개사 공부해라 했더니 했고 안 했고? 안 했고. 지금 아직까지 공부하고 있을 거예요. 그럼 부동산 주식 파생에서 양도소득세 과세 물건은 부주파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파? 부주파. 세금의 부담은요, 파생보다는 얘가 좀 세고요. 얘보다는 부동산 쪽이 제일 세요. 그럼 성격은 전혀 다른 것들이에요. 단지 양도소득세를 내는 것뿐이에요. 그럼 현재 우리나라 양도소득세는 세 가지 세금이 있다는 얘기예요. 부동산 관련 양도소득세, 그 다음 뭐예요? 주식 관련 양도소득세, 파생상품 관련 양도소득세. 그럼 여기서 이제 조금 깊숙이 들어갑니다. 자, 테크닉을 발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양도소득세는 양도소득이 하나 있으면 하나 더하라 그랬죠. 그 다음 두 개 있으면 두 개 더해서 소득신고하라. 어떻게 하느냐? 그룹별로 나눠서 하는 거예요. 뭐별로? 그룹별로. 그러면 부동산 판 게 있고 주식 판 게 있으면 소득을 합치면 되고 안 되고? 안 돼. 얘는 합치면 안 돼. 성격이 다른 것이라서요. 그럼 부동산 그룹에서 5개 팔았으면 이건 5개는 더하고 안 더하고? 더하고. 그래서 그룹별로 1년 결산하는 거예요. 다시 뭐별로? 그룹별로. 근데 얘네 둘은 신경 쓸 거 없어요. 부동산 쪽이 중요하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파생 상품이 뭐냐? 다른 거 아니고요. 주식은 현재 주식거래 하는 거, 현물거래 하는 거고, 파생 상품은 이거예요. 참 재밌는 사건이에요. 저거는. 우리나라에서 주식 중에서 괜찮은 기업에 200개 기업을 뽑아놓은 주가 지수가 있어요. 이걸 코스피 200이라 그래요. 무슨 피? 물론 주식거래 안 하실 테니까 관계는 없겠고요.
아씩 웃으시는 거 보니까 하시는 모양인데 좀 해요? 아, 얘기하세요. 솔직히. 하세요? 아, 그래요. 이분하고 상대하지 마세요. 머지않아 이분은 천만장자 되실 거예요. 네. 지금 투자금이 억만대입니다.
에듀윌 유료회원으로 가입을 했더니 친구 추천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아는 사람들한테 추천을 다 해줬어요. 근데 친구들이 결제할 때마다 10만 원씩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 지금까지 받은 게 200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